천국이정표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대환란의 문이 열렸다. 오늘은 시리즈 다섯 번째 영상입니다. 매주 금요일은 요한계시록 십삼 장을 지금 시리즈로 풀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다니엘 칠 장 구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기반으로 해서 다니엘에 예언된 두 짐승에 대한 심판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을 체계적으로 정리한 어, 천국이정표 책이 출간이 되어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어, 다니엘 칠 장에, 이제 다니엘 칠 장에는, 다니엘 칠 장에는 자, 작은 뿔, 작은 뿔, 같은 말입니다. 다른 뿔이라고도 표현되어 있죠. 작은 뿔, 다른 뿔. 자, 요 작은 뿔, 권세가 작아서 작은 뿔이냐? 그것이 아니라 통치 기간이 짧은, 특별히 이 작은 뿔로 어, 구-, 어, 구별되고 있는 열 뿔 일곱 마리 짐승은 후 삼 점에 나, 후 삼 점 오 년의 이후에 나오는 그 여덟째 짐승이기 때문에, 어, 정확하게 말하면 칠 년 중에서도 삼 점 오 년만 통치하는, 어, 칠 년 중에 삼 점 오 년만 통치하는 그러한 왕입니다. 세계적인 왕이죠. 그래서 작은 뿔이라고, 어, 말을 하고 있는데, 이 작은 뿔, 다른 뿔, 이것이 유황불못에, 어, 유황불못에, 어, 들어가는 이 말씀이, 어, 기록이 되어 있지요. 여러분이 다니엘을 읽다 보면 다니엘 칠 장에도 적그리스도, 팔 장에도 적그리스도가 나옵니다. 다니엘 칠 장의 적그리스도는, 어, 신약 끝에 나타날 정치적 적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리고 다니엘 팔 장에 나타나는 적그리스도는 구약 끝에 나타나는 정치적 적그리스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 지금 칠 장, 다니엘 칠 장 십일 절에 유황불못에 던져진다는 말씀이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짐승이, 제가 지금 여기서 지금 두 짐승이잖아요. 두 짐승인데 다니엘에는 두 짐승이 나오지 않고 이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죽임을, 어, 당하고, 어, 죽임을 당하고 그 시체가 상한 바 돼요. 자, 그 시체가 상한 바 돼요. 이, 어, 어, 붙는 불에, 어, 붙는 불에, 붙는 불에 던져졌다 그래. 붙는 불에, 불에 던져졌다. 그러면 이 말씀은, 어, 짐승 하나만 심판을 받은 것처럼 보이잖아요. 저는 이 다니엘 칠 장에서 이 칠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이, 어, 참 이해가 잘 안 됐었어요. 뒤늦게 이것은 좀 발견한 부분이에요. 다니엘을 세미나를 하는 중에도 이 부분은, 어, 흰보좌 심판과 같은 그러한, 그러니까 이 적그리스도가 심판받는 것 같은 느낌, 모-, 모양인데, 도대체 이것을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될까? 이것을 제가 잘 보이지 않았는데 어느 날 다니엘을 읽다가 이 말씀이 어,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정리가 됐어요. 저 나름대로. 어, 그래서 오늘 이제 이 말씀에서 짐승이 이제 말하고 있는 중에 어, 이제 다니엘이 유심히 보고 있는데 이 짐승이 어, 죽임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시체가 상한 바 되어서 어, 붙는, 어, 붙는 불에 던져졌어요. 이제 이제 유황 불못인데, 자, 이것은 어떤 상황이냐면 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에 거짓 선지자와 적그리스도가 유황 불못에 들어가잖아요. 그 장면을 다니엘에서는 지금 이렇게 예언을 하고 있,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에서 여기서 왜 두 짐승이라는 말을 붙였느냐? 짐승 하나인데, 짐승 하나인데 왜 다니엘 칠 장에 두 짐승 심판이냐? 저는 이 여기에 대해서 두 짐승에 대한 근거를 뭘로 봤냐면은요. 여러분 이 다니엘 칠 장 구 절에서 쭉 읽다 보면은요, 마치 계시록 십일, 이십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에 있는 흰보좌 심판과 같은 그러한 분위기에 심판이 베풀어져요. 그래서 거기 보면 심판을 베푸는데, 여기 보면은 심판을 베푸는데, 심판을 베푸는데 뭐가 펴지냐면요, 책들이, 책들이, 책들, 책이 아니고 책들이 펴놓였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책들이 펴놓였더라. 자, 우리가 요한계시록 이십 장의 십일 절에서부터 있는 흰보좌 심판대 앞에 책들, 복수의 책들이 펴있죠. 이 책들은 어, 흰보좌, 계시록 이십 장에 있는 흰보좌에는 생명책과 책들이 나와요. 그럼 생명책은 한 권이지만 책들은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기록, 기록책이에요. 그러니까 저 한 사람에 대한 기록책도 어, 있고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생에 대한 기록책이 다 있어요. 그래서 천사가 다 따라다니면서 우리 행위를 다 기록한 책들이죠. 그래서 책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만약에 이 작은 뿔 하나만 심판하는 것이라면 책을 하나 펴놓으면 되는데 여기는 지금 생명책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들의 이름은 생명책이 없기 때문에, 이름이 없기 때문에 아예 생명책은 펴놓지도 않았죠. 어, 계시록 이십 장에 있는 생명책은 이십 장에 있는 흰보좌 앞에 생명책은 아예 펴지도 않았는데 책들이 펴있다는 거예요. 책들. 책들이라는 것은 한 권이 아니라 두 권 이상이에요. 한 권 이상, 두 권 정도, 기본 두 권은 펴 있는 거예요. 두 권 이상 돼야 복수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책들이, 이 책들이 여기에서 하나는 바다 짐승, 계시록 십삼 장에 나오는 바다 짐승, 또 두 번째 땅 짐승, 정치적 적그리스도와 종교적 적그리스도, 이 두 사람의 책이 펴져 있기 때문에 책들이라고 표현된 것으로 보여져요. 그러면 다니엘 칠 장에는 왜 이 거짓 선지자는 기록이 안 돼 있을까요? 여기서 거짓 선지자를 얘기할 필요는 없죠. 앞뒤도 맞지도 않고. 그래서 이 정치적 적그리스도인 이 작은 뿔만 심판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 책들이 펴놓은 것을 사인으로 주시면서 이것은 바로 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에 아마겟돈 전쟁 끝에 주님이 오셔서 정치적 적그리스도와 이 종교적 적그리스도, 이 거짓 선지자까지 바다짐승, 땅짐승 둘을 유황불못에 바로 집어넣는 그러한 장면을 예언하고 있는 것이라고 저는 이해가 되었어요. 예전에는 제가 이 두 사람은 십구 장이잖아요. 아마겟돈 전쟁이니까. 근데 흰보좌 심판은 이십 장인데 왜 이들은 흰보좌 심판 때도 서지 않고 바로 얼마나 얼마나 이들이 악하길래 바로 불못으로 들어갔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이들이 심판 없이 그냥 하나님께서 불못에 집어넣은 것이 아니라 이들이 행한 행위책을 근거로 다 들이대신 거예요. 그거를 근거로 해서 흰보, 어, 흰보좌 심판을 가불했다고 할까? 앞당겨서 십구 장에서 이들은 먼저 앞당겨서 이미 그러한 심판을 받고 이미 이십 장 전에 흰보좌 심판이 있기 전에 있기 전에 이들은 심판을 받고 바로 유황 불못으로 들어갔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성경을 보면은요, 이 지금 바다짐승이죠. 바다짐승. 성경에는 아주 이 바다짐승에 대해서, 정치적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정치적 적그리스도에서 아주 지속적인 심판을 예고하고 있어요. 심판을 예언하고 있어요. 아주 여러 곳에서 적그리스도가 등장을 할 때마다 반드시 그 적그리스도는 나중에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것을 구약 때부터 아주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적그리스도 모형이 등장하면, 어, 그러니까 적그리스도 이제 결국에 우리 후삼, 이게 결국에는 이제 나중에 칠 년에 등장하는 왕이지만 예전에 모형으로 살아온 사람들이죠. 적그리스도들. 그들이 등장할 때마다 반드시 심판을 예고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럼 하나는 살펴보면은요. 자, 이사야 자, 십사 장에 어, 그, 이 사단이 하나님과 같은 높은 구름에 올려서, 어, 자리를, 어, 펴고 하나님과 함께 비겨보리라 하면서 타락하는 장면이 나오죠. 그런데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 타락한 천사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을 이어갑니다. 이제 내가 스올의 구덩이, 자, 스올의 구덩이, 자, 스올의 구덩이도 맨 밑바닥에, 맨 아래, 맨 아래 구덩이, 뭐라고 표현되냐면 맨, 어, 맨 밑에라고 되어 있네요. 맨, 어, 밑에 구덩이에 맨 밑에 구덩이에 어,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구덩이 제가 붙인 거고요. 맨 밑에 구덩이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왜 이거는 왜 지금 당하리로다냐면요. 아직 떨어짐을 당하지 않았잖아요. 이, 짐, 이 사단은, 이 왕초 사단은 아직 어, 이 맨 밑 구덩이에 아직 떨어지지 않았어요. 맨 밑에 떨어지지 않았어요. 언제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 절에서 천년왕국 끝에, 천년왕국이 다 끝나고 나서 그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어, 창세전에 타락했던 하나님의 보좌를 찬탈하려 반역을 일으켰던 그 천사, 타락한 천사도 결국에는 스올의 구덩이, 지옥의 이 구덩이 맨 밑에 구덩이에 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심판이 확정되어 있는, 예정되어 있는, 어, 이 예고되어 있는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다니엘 칠 장에, 오늘 이제 여기 나오는 다니엘 칠 장의 어, 구 절에서 십이 절에 지금 정치적 적그리스도 이 작은 뿔이 지금, 어, 유황불못에, 유황불못에 들어가는 것을 지금 예언하고 있죠. 또 다니엘 팔 장에 보면은 팔 장 이십오 절, 다니엘 팔 장 이십오 절에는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가 나옵니다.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뭐라 그러냐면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않고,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않고 깨어지리라. 어떤 사람이 이 사람을 하는 게 아니라 이걸로 말미암지 않고 깨어지리라. 그래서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이스라엘 백성을 어, 이천삼백 주야 동안에 극심한 그, 어, 신앙 탄압을 했던 자잖아요. 근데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는 이스라엘을 극심하게 탄압을 한 그 이후에 알 수 없는 어떤 질병에 걸려요. 어, 그 기록에 보면은, 어, 그, 어, 막 속이 다 썩어서 막 벌레가 다 먹어서 죽는 어떤 극심한 어떤 악취가 나는 어떤 그런 심한 어떤 그러한 병에 걸려서 죽었다라는 기록이 있죠. 그러니까는 이 교회를 핍박하고 성도들을 핍박하고 이러한 자들의 최후는 이렇게 끔찍하고 비참하게 끝나는 거야. 그래서 이 안티도 이스라엘을 그렇게 핍박하더니 얼마 되지 않아서 그렇게 마치 벌레, 벌레에게 먹혀서 죽는 것 같은 그러한 심한, 어, 이제 복부가 썩어 들어가는 그러한 질병으로 죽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 다음 또 누가 나오나요? 다니엘 구 장에, 어, 다니엘 구 장에 나오면, 구 장에 나오는 다니엘 구 장 이십육 절에는 이제 이스라엘을 초토화시킬 로마의 디도 장군이 나오죠. 디도.
자, 이 디도 장군, 이 디도 장군도 여기서 이제 한 로마의 한 백성이 와서 이스라엘을 이제 성읍과 성소를 회파하는 그 말씀을 예언하고 있는데, 그가 바로 디도지요. 이스라엘 에이디 칠십 년에 이스라엘의 성읍과 성소를 또 완전히 회파시키고 이스라엘을 전 세계로 디아스포라로 흩어버렸던 그러한 사람이 디도죠. 근데 이 디도는요, 어, 홍수에 엄몰된 같이, 홍수에 엄몰된, 홍수에 엄몰된 같이 이 사람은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실 거라고 했는데 어떻게 죽었느냐? 이때에 폼페이 화산 폭발 사건이 일어나죠. 그때에 전염병이 돌았습니다. 그래서 기록에 의하면 그때에 전염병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사건이 일어나여 전염병이 돌고 그랬던 시대에 홍수에 엄몰된 같이 이 디도도 이 질병으로 인해서 이 전염병에 의해서 어, 죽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을 초토화시켰던 이러한 사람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요, 계속 이렇게 이스라엘을 어, 이렇게 괴롭히고 어, 그리고 마지막 한 사람이 더 있죠. 마지막 한 중요한 사람 하나 더 있죠. 다니엘 구 장 이십칠 절이죠. 이십칠 절 이제는 이 마침내 나오는 이, 어, 적그리스도예요. 마지막 칠 년에 나오는 정치적 적그리스도. 여기는 바다짐승 포함입니다. 바다짐승, 어, 바다짐승, 여, 어, 바다짐승, 그러니까는 칠 년에 전 삼 점 오 년에 하는 사람과 후 삼 점 오 년에 하는 사람이 똑같잖아요. 짐승은 다르지만 그가 심판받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이 사람은 진노에서 하나님의 진노에 의해 멸망을 하는데요. 어, 이미 정한 종말까지라 했어요. 이미 정한, 정한 종말. 이미 정한 종말은 칠 년, 또 그 칠 년 안에서 바다 짐승은 삼 점 오 년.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만 그 이후에는 하나님의 진노에 의해서 멸망당한다. 이 진노가 뭘까요? 이 진노가 대접재앙입니다. 대접재앙. 그래서 이 대접재앙은요, 하나님께서 어, 환난을 통과하는 성도들을 훈련하기 위해서 대접재앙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짐승 정말, 정부에 쏟아붓는 하나님의 마지막 진노 폭발입니다. 그래서 여기 칠십 일의 안에, 이거 좀 칠십 일에 있는 말씀드리죠. 칠십 일의 안에 보면 이 진노가 바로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 대접 재앙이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째 재앙의 이 짐승 정부는 이 어두워지죠. 어두워지고 마지막에는 최후의 심판을 본, 본, 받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치적 적그리스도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심판을 예고하고 하나님의 심판 예고대로 그들은 어, 멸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이렇게 적그리스도가 심판을 받고 나잖아요. 두 짐승, 두 짐승 심판 후에, 이들의 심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 이들의 심판 후에 되어지는 일이 뭐냐면요, 메시아 왕국이 오는 거예요. 메시아 왕국, 메시아 왕국, 천년 왕국이 온다는 사실이에요. 저는 다니엘을 이렇게 이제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을 하니까 여러 많이 읽는 그 성경 중에 어, 더 많이 읽는 성경이죠. 여러 성경들 중에서 다니엘을 이렇게 쭉 다 읽다 보니까 요 심판을 하고 나서 그 뒤에 메시아 왕국이 오는 거예요. 계시록 칠 장, 아니 계시록 칠 장, 다니엘 칠 장 십삼에서 자 십사 절. 자, 여기서 보면은요, 어, 두 짐승 이후에 어, 두 짐승 이후에, 아, 중요한, 여기 지금 천년왕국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하나 짚어볼 게 뭐냐면, 열뿔에 대한 말이 좀 나와요. 여기 보면, 어, 다른 짐승들은 그들의 생명은 보존되었으나 정한 시기가 이르기까지 기다리게 되었더라. 그래요. 그 다른 짐승들은 아마도 적그리스도와 함께했던 열뿔들이 아닐까 싶은데, 이 짐승들은 이때 당시에 유황불못에 들어간 게 아니에요. 물론 아마겟돈 전쟁에 다 죽었지만 그들의 결정적인 심판을 받는 유황불에 들어가진 않았어요. 그들은 권세를 빼앗기고 생명은 보존되었지만 여기서 지금 정한 시기, 정한 시기가 이르기를 기다리게 되었다 그랬어요. 기다리게. 이 기다리게 되면, 이 정한 시기 기다리면 그때 이들에게는 심판이 이르는 거예요. 그때 이후에 심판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정한 시기, 정한 시기. 저는 이 정한 시기가 도대체 뭘까? 이 정한 시기가 도대체 뭘까? 이해 안 되는 부분들이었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어느 날 보여요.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이라 저는 믿어요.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 이 정한 시기가 저는 천년으로 보였어요. 천년. 천년. 정한 시기가 천년. 자, 두 짐승을 심판했어요. 두 짐승은 완전히 아예 유황불못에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나머지 그들과 함께했던 열뿔, 이들은 어, 완전히 유황불못에 들어가지 않았지만 권세를 빼앗겼어. 그리고 나서 정한 시기가 이르기를 기다리게 되었더라. 그리고는 정한 시기는 천년으로 보는데 왜? 천년 이후에, 천년 이후에 뭐가 있어요? 흰보좌 심판 있잖아요. 흰보좌. 천년, 천년왕국 지나고 나면 흰보좌 심판. 거기에서 이들은 심판을 받는 걸로 보여요. 그러면 왜 이거를 제가 정한 시기로 보니까 그 다음 구절을 보니까 십삼에서 십사 절의 이 구절을 보니까 메시아 왕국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천년왕국, 천년왕국이 등장하는 거예요. 천년왕국, 메시아 왕국, 천년왕국. 자, 왜 메시아 왕국, 천년왕국이냐? 여기에서 성부 하나님께서, 성, 이 말씀을 읽어보면, 자, 쉽게 얘기를 하면 성부 하나님께서, 자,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께 뭘 주냐? 나라를 줘요, 나라. 권세를 주시고 이 나라를 주세요.
십사 절 읽을게요. 십사 절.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그래요. 나라를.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이 나라가 뭐예요? 메시아 나라예요. 왜 메시아 나라냐? 이 나라를 주는데 누가 섬겨요? 모든 백성들, 모든 백성들, 또 나라들, 언어가 다른 사람들, 세계 만민이 이분 앞에 뭐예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가 했습니까는 어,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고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게 무슨 나라? 이게 메시아 나라죠. 모든 나라, 모든 백성들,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사람들이 이에게 뭐 하는 거예요? 경배하는 나라잖아요. 경배. 경배. 시편 이십이 편에도 시편, 시편 이십이 편 이십칠 절부터도 쭉 나오는 게 메시아 나라예요. 모든 나라, 모든 백성, 모든 세계가 그를 기억하고 여호와 앞에 나와서 주님 앞에 나와서 경배하고 예배하는 그게 뭐예요? 메시아 나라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볼 때 십삼 절, 십사 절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 아들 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나라를 주는 거예요. 권세와 나라를 주셔서 몇 년 동안? 천년 동안 이 땅에서 땅의 천국을 이루고 오라고. 하늘에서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나라, 하늘에서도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 땅의 천국이에요. 지상 천국이에요. 그게 천년이에요. 이렇게 다니엘에 분명히 예언되어 있는 천년왕국을 왜 없다고 하는지 저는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나라가 얼마나 복되고 복된 나라인데 이 천년왕국을 없다고 하는 이 무천년주의를 지지하시는 분들은 정말 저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성경에 얼마나 많은 부분에서, 많은 부분에서 메시아 나라 천년왕국을 예언하고 있는데 저는 이 다니엘을 보면서 이렇게도 분명하게 다니엘, 다니엘을 보면은요, 다니엘 장장 십이 장밖에 되지 않아 작은 장 안에 천년왕국이 얼마나 많이 예언되어 있는지 몰라요. 근데 그거를 왜 못 볼까요? 구약을 전공하는 분들이 왜 못 볼까요? 이사야를 전공하는 분들도 이 천년왕국을 못 보시더라고요. 언젠가 이사야를 전공한 어떤 교수님께서 강의를 하시는데 천년왕국, 무천년주의인데 천년왕국을 피해가느라 고생을 너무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 분명 부인할 수 없잖아. 분명한 천년왕국이잖아요. 그래서 이 두, 두 짐승의 심판 이후에 메시아 왕국이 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계시록 십삼 장, 제가 다니엘 요한계시록을 순서적으로 풀어가고 있어요. 십삼 장, 이들이 이제 진짜 우리에게 마지막 칠 년이 와서 십삼 장의 시대에 이 두 짐승, 대환란을 거쳐서 두 짐승의 심판이 끝나고 나면 그 이후에 우리 주님 메시아께서 다시 이 땅에 지상 재림하셔서 이 땅에 천년왕국을 이루시는 메시아 왕국 시대가 천년 동안 펼쳐진다라는 이 말씀을 우리는 믿고 오늘도 어, 어, 그 나라를 사모하고 깨어있는 마지막 시대를 준비하는 주님과 함께 철저한 권세를 가지고 주님의 통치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러한 어, 휴거될 수 있는 그러한 자가, 자들이 되기 위해서 깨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